하하하, 여러분들 드디어 에드거 해피엔딩을 볼 때가 왔습니다. 오늘 저희 누나가 생일이어가지고 좀 방송이 늦어졌네요.
To catch.
또, 컴, 또, 또 컴퓨터 앞에서 이러고 있었어요. <laughs> 또 컴퓨터 앞에서 이러고 있었고, 오늘 저희 누나가 생일이라서 좀 방송이 늦어졌네요. 어쨌든 이제 시작을 해야죠. 이제 에드거 해피엔딩은 거의 다 끝나가고, 아이고야, 이러면 소리가 너무 안 들려.
우리 어디 놀러 갈래요?
아, 이제 에드거 해피엔딩을,
감정에 눈뜨다.
자, 이제 이것만 보고 챕터 칠만 더 보면 돼요. 아이고. 음흠. 이건가? 아니네. 아, 근데요, 제가요,
감정에 눈뜨다.
갑자기 이, 이 뱀파이어도를 올리니까 갑자기 조회수가 올라가더라고요. 아니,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 어? 아씨, 이거 생각이 안 나. 어차피, 어차피 한 게 정해졌어.
감정에 눈뜨다.
아, 진짜 데이트, 데이트라는데 왜 구천 원이나 필요해? 어? 아, 진짜 뭐 데이트라는데 구천 원이나 필요하냐. 아, 진짜. 빡치게. 자, 일단 못 돌린 주사위를. 제발 두 칸, 두 칸, 두 칸 됐으네. 두 칸 됐으네. 이러면 젠장. 셋. 아씨. 자, 이로써 오천 원은 채웠습니다. 얘 너무, 얘 너무 위에 있어. 아래에 있어.
절대 날 혼자 두지 마.
오, 절대 날 혼자 두지 마. 자, 현재 에드거 칠십이 퍼센트 채웠고요.
숙수한 풍기문란.
아, 진짜 여기서 레알 오글거려요. 여기서 진짜 오글거립니다. 얘네 둘이서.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이안이 광야.
아, 이안. 아, 이안 미쳤죠? <laughs> 아, 지금 이안 뭐 하는 거야?
첫 번째 선물.
아, 진짜. 아, 이안 뭐 하는 거야, 지금. 카. 야, 친구가 사진, 사진 작가야? 카메라를, 카메라를 못 봐서 그런데. 어허, 역시 선우가 가장 먼저 나오는군. 아, 맞다. 태주는, 어, 그때, 그, 풍기문란 거기 있잖아요. 아, 거기래. 풍기문란 그, 그 챕터에서 태준이는 절에 갔던 상태라서, 아씨, 스킵. 오, 다 죽었어. 오, 나 죽었어는 뭐야, 진짜. 아, 씨. 여기서 좀 오글거려요? 에휴, 그래서 두 명의 시대야? 어? 아, 얘네들, 얘네들 이어서 말하는 거 봐. 무슨 이어 말하기야? 어? 이어 부르기야? 아닌가? 이어 부르기가 아닌가? 아, 어쨌든, 얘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도하는 그냥? 어, 매력도 다 채워야 돼요.
엇갈린 마음.
어, 그, 도하는 그, 뭐냐. 걔 초딩이에요.
음, 지금 뭐 하는 거양? 응, 지금 뭐 하는 거양? 어, 에드거, 무슨 소리라는 거야? 이런 눈치 없는 새끼! 눈치 없게 카톡을 왜 보내냐고! 어, 에드거, 어딜 가는 거야? 아, 지금 에드거가 날 버린 거지? 뭐야? 아, 그래. 에드거! 왜 날 버리는, 어이구.
아침부터 어디 가길래 바빠요?
아침부터 침대에서 누워 있었어요.
첫사랑의 진실.
오, 에드거의 첫사랑이 드디어 밝혀지는구만. 난 이미 알고 있지만. 으, 어, 어, 됐다. 아, 여기 이제 담벼락. 담벼락이기 때문에
첫사랑의 진실.
에드거가 또 구하러 달려와 주죠. 오! 아, 진짜, 씨, 이런 눈치 없는 것들, 씨, 카톡을 왜 보내. 아, 진짜. 아, 진짜, 씨. 아, 카톡을 왜 보내, 눈치 없게.
아, 아, 이런 눈치 없는 것들. 아, 진짜. 자, 에드거의 첫사랑을 죽인 범인은 바로 누굴까요? 저는 알고 있는데 그래도 스포일러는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입 닥치고 있겠습니다. 자, 하나는 나오죠? 살해한 사람, 엘마를 살해한 사람은 바로 누굴까요? 방금 전에 나왔죠? 한자로, 아, 한, 한자로 시작하는 사람. 특히 여주에게 더욱더 못되게 구는 사람. 그리고 특히 얀과 에드거에게 집착이 많은 여자. 누굴까요? 바로 한자로 시작하고 에드거와 이안 옆, 에드거와 이안 옆에 찰싹 붙어있고, 아, 찰싹 붙어있는 건 아니지. 그래도 어, 많이 붙어다니고, 마지막으로 이안을, 아, 이안이래. 아이고. 여러분들은 에드거를 공략, 공략하던 중 에드거가 화난 모습을 보신 적 있나요? 아이고, 핸드폰 떨어뜨렸다. 에드거! 어, 뭐야, 씨발. 앙, 에드거 화났당. 화나는 모습도 멋있당. 어, 에드거 운다. Don't cry, 에드거.
뭐라고? 나는 에드거의 목에 팔을 두른 채 그대로 했다. 뭐뭐 했다. 이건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어허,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 어, 에드거 오른쪽 눈물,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흑, 흑, 흑. 아, 잠깐만요. 제가 더 눈물이 나오네요. 아, 왜 내가 눈물이 나오니? 아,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네? 아, 왜 내가 눈물이 나오지?
첫사랑의 진실.
제가 좀 정이, 제가 좀 정이 많은 성격이라서 그래요. 제가 좀 정이 좀 많아가지고. 됐다. 어, 에드거! 그 여자는 잊어. 나랑 같이 다니자. 아, 진짜 이게요, 애들이, 애들이 사연을 한 개씩 다 갖고 있어요, 진짜. 자, 여러분들. 방송을 이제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십오 분이 거의 다 됐어요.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